보기 싫으니까 가자.
아유 진짜 씨.
전동, 수동.
대방어를 낚기 위한 전동릴과 수동릴의 승부. 어이없는 재수로 선취점을 얻은 수동릴의 하찬이 형.
아 진짜 꼴보기 싫어 죽겠다.
감성돔 카고에 이어 오늘도 지게 생긴 전동릴의 상일이 형.
나는 언제쯤 히트 외칠까.
그런 일은 절대로 없을 거라.
겨울 대방어 대첩. 과연 승부는 어떻게 흘러갈까요?
아이씨, 저 배는 한 마리 나왔는데 저 끝에 마리 저, 저에는 배 저거 좀 전에 우리 싹 올 때 한 마리 딱 걸어 올리던데.
어디? 아이씨. 와, 고긴 있나?
들어가봐. 내, 내 묶어줄 테니까 들어가봐.
내 합사 사 호 남는 거 있다. 내가 묶어줄게. 합사 연결해가 들어가 봐.
아, 내가 내가 묶어줄게.
Match the bait. 전갱이가 많다 이거지. 그래서 아까 넙떡거리는 거에 반응이 왔나?
명옥고 저거 한번 바꿔볼까 진짜.
또 고단세 색깔 또 바꾸는 거 봐라. 어? 따라제이야.
슬로우 지깅하다 바꿨거든.
저렇게 안 보는 척 하면서 다 본다니까.
아니 삼치 요만한 거 한 마리 잡고 저리 기고만장합니다.
얍삽하게. 그렇지. 누구한테 배웠는데 이걸. 내가 원래 안 이랬거든. 누구누구 때문에 이래 되지.
그 천만 다행이다. 그래도 대상 어종에서 뭐야 할 뻔했노.
아이, 난리 났지.
아유
난리 났지. 본인 옆에서 지금 낚시 못한다.
진짜 귀에서 피나지 싶다.
그렇지. 기회만 나나 코하고 다 난다. 제발 요래 끝나라. 제발 낚시 요렇게 끝나라. 다른 사장님들은 고기 많이 잡으십시오.
무조건 내 생명체 잡아낸다. 손맹이도 한 마리 칠 거 아이고. 그럼 뭐 타이라바 빌려야겠다.
예, 예, 칩니다.
<laughs> 천장한테 가서 타이라바 빌려야고 쏨뱅이 잡아야겠다.
타이라바 때 잡는 즉시 나도 타이라바 때 박아본다. 누가 타이라바 더 잘하는지 해볼까? 저, 저, 쏨뱅이인데 저.
저 생명 저 생명체 애가 저거 저 생명체 맞지?
저, 저 쏨뱅이인데 저. 저 내가 잡으면 난 두 마리짜리. 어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 와, 이 정도 했으면은 그래. 한 번은 물겠다, 새끼들아. 어? 상일이 형 지금 배터리 한 칸 남았거든. 이따 고기 딱 나오잖아. 그러면 배터리 죽어버려. 존나 유쾌해지는 거지.
히트 왔다!
왔다!
왔다! 나도 생명체 잡아낸다!
왔다!
어 뭐야?
빠졌다.
빠졌다. 어 빠졌어. 이씨. 컸다니까. 어
아니요, 꾹꾹 했어요. 꾹꾹 했어.
삼십오가 사십에서 빠졌다니까. 아
이게 내려가면서도 바이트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내려가는 게 와, 또 바닥이네. 또 요거도 물 뻔했다.
요거, 요거 안 써봤죠? 이거 한쪽 면만 이거 날씨하라는 거 써봤다고?
써봤죠? 어.
한쪽, 한쪽 면만 해가 했는 거 이거 한번 들어가 볼까?
와, 내리자마자 걷었는데 왜 이러노?
네 번째다, 네 번째. 아니 무슨 뭐 메탈 바닥에 버리러 왔나? 오늘 왜 가노?
오늘은 안 돼요.
낚시가 이래 위험한 거야. 고기를 못 잡으면 사람이 이래야 된다니까.
따르릉 따르릉 미안해서요. 따르릉 따르릉. 나 솔직히 아까 걸었을 때 진심으로 좋아했디. 고마 그 입질 한번 와가 그 정신 못 차리고 그, 그 허둥지둥 대다가 그 고기 떡 빠지고 아이고.
내가 잡아가 놓친 게 아까운 게 아니고 잡았어야 명호한테 뭐 말을 할 수가 있는데.
백마디를 할 수 있었는데 지금 한마디를 못 하니까 지금 그게 억울한 거잖아.
아니 나는 이 고기가, 아, 그 고기가 세게 치면은 아플까 봐 한다고 했지.
그럴 것 같으면 낚시를 말라 하는겨.
난 피 안 나게 잡잖아. 나 누같이 막 그 뭐고 삼치 막 헤드샷 내가 막 빡 이래 꼽아 이래 안 하잖아.
그러기를 꼽는 이유가 순간적으로 기절을 딱 시키기 위해서. 이케 심해라고 알아요. 이케 심해. 대가리 가운데 딱 들어가.
아, 요래 요래 심해 요렇게 하는 거.
그래. 나는 그걸 하면서 올라온 사람이야. 뛴다 뛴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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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오. 으아, 자, 오징어다.
와, 딱, 아, 짧다. 아이, 좀 짧다.
어, 어, 괜찮다, 괜찮다. 저 삼치다, 삼치.
어?
삼치라고.
삼치고 뭐고 가네.
삼치네, 삼치. 삼치다. 삼치, 삼치라도 잡자. 삼치라도 잡자. 삼치라도 잡자. 오, 따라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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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왔다. 에이, 오징어 껍질 다 까졌다. 아이씨, 어마 오징어 껍데기만 날라왔네. 오징어 껍. 아이씨. 누구든 간에 지금 고기를 잡아야 되는데 이게 고기가 너무 안 나오니까.
이 멋진 그림 나올 뻔했는데.
나는 내 인간 자체의 에너지 배터리도 다 돼, 거의 다 돼간다. 내 방송 이때까지 어, 십 년 가까이 방송하면서 이렇게까지 지깅한 적이 없다니까. 내 개인적으로 낚시와도 이렇게까지 한 적이 없다.
어, 어, 절대 없지. 없는 게 아니고.
이게 봐라, 이거 지금 들, 이거 들 힘도 없다 지금 이거. 가자! 가자!
야, 이 정도면 불쌍해서라도 한 마리 물어줘야 되는 거 아이가?
그러니까
아니, 이게 왜 갑자기 사슬 기능이 되냐고. 와, 미치겠네, 이거.
어, 이런 경우도 있네. 아, 아,
전동릴의 기능 고장과 배터리 잔량 부족으로 창일이 형 retire.
아이 참.
너무 많은 메탈을 바닥에 묻어 스트레스로 하찬이 형 retire. 그렇게 전동릴과 수동릴의 승부는 싱겁게 막을 내렸습니다. 해가 지고서야 항으로 복귀했습니다. 정말 열심히 했던 만큼 아쉬움이 큰 하루였어요.
와, 팔 아파 죽겠다. 씨. 방어하면서 아 이렇게 안 나오는 것도 또 처음인데, 근데 오늘 정말 조과가 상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보니까 뭐 오늘 이래 또 또 꽝 치는 이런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.
오른쪽 팔은 어깨와부터 시작해서 거의 어, 마비가 된 상태고요. 예, 지금 왼팔은 조금 쓸 수 있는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. 지금 거의 감각이 없어요. 이쪽은 잘 나올 때가 있으면 못 나올 때고, 뭐 원망을 누구한테 하겠습니까? 아, 오늘의 결론은 전동릴과 수동릴을 비교했었을 때는 역시나 고기가 없었을 때는 비교할 수 없다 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. 전동릴의 장점은 진짜 편하다. 내 몸이 편하다는 거. 액션이나 이런 것들을 균일하게 줄 수 있다는 거. 한 손으로 하는 거 봤나 뭐 이렇게요. 오전에 그 기고만장한 그 멘트들, 아 이제는 왜 전동릴을 써야 되는지 알 것 같습니다. 사십 대 이상은 무조건 써야 된다라는. <laughs> 수동릴의 장점은 이제 배터리가 필요 없다는 거. 저의 자체가 이제 제 몸뚱아리 자체가 배터리라는 거. 그 배터리는 강할 수도 있고 처음 시작 때부터 한 시간 뒤에 방전이 될 수도 있고, 제가 원하는 액션, 다양한 이런 불규칙적인 액션을 내가 마음대로 줄 수 있다. 이제 천 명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예.
구독만이라도 제발.
예, 제발 구독만이라도. 천 명이 달성했을 때는 어, 어마어마한 상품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천 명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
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